K-POP과 한글이 세계로 확산중, 반정부 시위에도 K-POP과 춤을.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지에서 K-POP 팬을 중심으로 유튜브, 트위터, 인스타그램 등 SNS를 통한 한글 공부와 한글 문화 배우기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반영하듯 12월 8일 뉴스위크 일본판에서는 K-POP과 함께 한글이 세계로 확산, 인터넷과 데모에서 정치 슬로건 호소하는 도구로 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어떤 내용의 기사인지 요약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K-POP 아이돌이 모국어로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 싶다. 일본어 번역이 안 된 영화나 드라마도 보고 싶다는 생각을 품고 한국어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도 늘어나기 시작한다. 그런 한국어 학습자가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이제 한국어는 전 세계 사람들이 글로벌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하나의 도구가 되기 시작하고 있다. 올해 10월 아르메니아의 젊은이들이 한글 피켓으로 온라인 데모를 벌여 화제가 되었다. 아르메니아는 이웃나라인 아제르바이잔과 영토, 종교 등 여러가지 이유로 다퉈왔다. 90년대 초반부터 수년간 대규모 충돌을 반복하고 최근에도 2016년, 2019년 그리고 금년 9월에도 군사충돌이 발발해 수백 명 규모로 민간인이 사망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아르메니아인 젊은이는 반전과 평화를 호소, 모국어가 아닌 한글로 메시지를 쓰고 온라인을 통해 전세계 K-POP 팬들과 K컬처 팬들에게 호소한 것이다. 그들이 한국어에 주목한 것은 지금 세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문화임은 물론 K-POP 아이돌이 국제적인 사회 문제에 눈을 돌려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크다. 메시지를 SNS로 발신할 때 BTS 등 세계적으로 인기인 K-POP 아티스트 관련 해시태그를 붙여 게시하면 검색에 걸려 많은 사람들의 눈에 띄는 효과가 있다고 한다. 작년 10월경 칠레에서 있었던 대규모 시위에서도 이 수법이 사용되어 주목받았다. 칠레 수도 산티아고를 중심으로 열린 반정부 시위에서는 데모 호소와 반정부 메시지를 SNS에 게시할 때 많은 사람들이 #BTS, #K-POP 등의 해시태그와 함께 K-POP 아이돌의 이미지도 함께 첨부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었다. 10월 20일 보도된 태국 현지 미디어에 따르면 태국의 K-POP 팬들이 힘을 합쳐 데모대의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기 위한 모금을 개시했다. 그 결과 300만 바트나 모였다고 한다. 또한 데모 중에도 퍼포먼스로 K-POP이 이용되고 있다. 데모대의 젊은 층을 중심으로 K-POP을 부르면서 행진하는 모습이나 SNS에서 춤을 추는 영상 등이 많이 보였다. 특히 소녀시대의 2007년 노래 Into the New World가 인기라고 한다. 이전에 오사카에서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다. 길에서 중국어권 여자 둘이 길을 물었지만 그녀들은 일본어도 영어도 통하지 않고 이쪽도 중국어를 몰랐다. 밑져야 본전이라고 혹시 한국어 아세요? 라고 물었더니 한 여자가 K-POP 팬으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다고 한다. 일본인과 중국인 두 사람이 한국어를 통해 의사소통할 수 있는 세상이 된 것이다. 이것은 작은 예이지만 이런 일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한글을 사용함으로써 한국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과 연결되고 한국어는 국경을 넘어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도구와 같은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다. 일본 한국어 능력시험 응시자는 젊은 층을 중심으로 5년 연속 증가해 곧 40만 명을 넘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일본의 젊은이는 앞으로 한국어를 사용하여 어떤 메시지를 세계에 발신하고 세계의 사람들과 교류해 나갈지 기대된다. 이런 기사를 읽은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음모론인지 모르겠지만 적국을 침략하는 것은 우선 문화를 침투시키는 것. 최근 몇 년간 한국어 문화가 자꾸 시야에 들어온다. 원래 세계적이라고 불리는 BTS나 그 외의 자칭 세계적인 그룹이 일부러 일본어로 노래하거나 세계 첫 발표를 일본 미디어에 하는 것을 의문스럽게 생각하지 않는 것일까? 다음 댓글입니다. 일본의 트렌드와 해시태그에도 무관한 K-POP 동영상이 쓸데없이 붙어 있습니다. 팬들은 선전용일지도 모르지만 오히려 역효과라고 생각해요. 나는 닥치는 대로 스팸으로 신고하고 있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일시적인 유행일 것입니다. 한국어 엔터테인먼트가 유행하니까 한국어에 흥미를 가진 사람도 세계적으로 늘어나는 것은 당연한 일. 유행하고 있기 때문에 주목받기 위해서 정치적 데모에도 이용되고 있을 뿐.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의 신흥 종교에 통일교라는 것이 있다. 그 일본인 신자들이 일본 정치인의 선거에 협력하고 있다고 우야마 씨가 말했다. 이 통일교가 지향하는 세계 전략의 하나가 세계의 언어를 한글로 통일한다는 것이었던가? 이 기사를 쓴 기자도 신자인가? 다음 댓글입니다. 중국어를 배우는 것과 달리 비즈니스에서 쓸모가 거의 없고 일본어를 배우는 것과 달리 민간 교류가 없는 것과 같다. K-POP만으로 어학이 널리 퍼진다면 서양 음악을 통해 영어가 더 빨리 퍼지고 있을 것이다. K-POP 따위 발밑에 미치지 못한다. 다음 댓글입니다. 일본의 매스컴과 같이 한국과 중국의 매스컴도 최근 가짜뉴스와 인상 조작이 심하군요. 쓸데없는 정보와 희망적인 관측성 이야기만 필사적으로 흘려 보도해야 할 일을 애써 무시하거나 숨기고 보도하지 않는다. 매스컴의 보도하지 않는 자유가 노골적. 다음 댓글입니다. K-POP 아이돌은 자국의 현 정권이 문제가 산적해 있어도 결코 비판하지 않는다. 국제적인 사회 문제에 눈을 돌리는 것은 좋지만 이것으로는 설득력이 부족하고 위선적이다. 한글의 유행은 장래 K-POP이 안고 있는 모순을 밝혀내고 한국 사회의 안부를 세계에 알리는 데 일조할 수 있을 것이다. 이상입니다.